빛을 전한 사람들 2권 제4장 이집트에 내린 재앙들. 터벅터벅 새까만 밤하늘 아래 낙타의 발자국 소리가 광야의 고요함을 깨웁니다. 모세는 며칠 동안 미디안 광야를 떠나 이집트로 향하는 중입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쉬었다 가야겠구나. 모세는 산기슭에서 야트막한 동굴 입구를 발견했습니다. 동굴 입구에 담요를 깔고 나뭇가지를 모아다 부싯돌로 불을 켰습니다. 작은 모닥불이 광야의 찬 밤 공기를 따뜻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모세는 다시 한번 불타는 떨기나무 가운데서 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떠올렸습니다. 내가 과연 무엇을 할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니 가긴 가는데. 모세는 하나님의 약속과 불안한 마음 사이에서 갈등하다 잠이 들었습니다. 아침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힘든 길이 될 것이 뻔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하며 모래바람이 이는 광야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정오가 되었을 때 강한 햇빛이 내리쬐자 그 뜨거움을 견디기가 너무나도 힘들었습니다. 그럴지라도 모세는 꿋꿋하게 앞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모세의 눈에 보이지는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모세의 가는 길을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낸 천사들 역시 모세의 곁에서 모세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며칠이 지난 후 드디어 저 멀리 이집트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모세의 마음에 만감이 교차합니다. 40년 전 모세는 이집트로부터 똑같은 길을 도망자 신세로 빠져나왔습니다. 그때만 해도 모세는 다시 이 길을 따라 이집트에 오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길을 따라 이집트로 돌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coughs> 저 멀리 한 남자가 걸어오는 곳이 보였습니다. 그 사람은 40년 만에 만나는 모세의 형 누구야? 아론. 모세의 형 아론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기에 겉모습은 많이 변했지만 서로를 알아보는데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형제는 오랜만에 만나 서로를 꼭 껴안고 안부를 물었습니다. 형님, 아버지와 어머니는 안녕하십니까? 미리암 누나도 잘 있습니까? 그래, 모세. 너가 떠난 이후로 많은 것이 변했지만 모두 잘 지내신다. 만약 이집트 왕의 괴롭힘이 심하여 이스라엘 백성이 다만 이집트의 왕의 괴롭힘이 심하여 이스라엘 백성이 고통을 받고 있구나. 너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준비한 하나님의 종이라니 정말 감회가 새롭구나.
형님, 저는 정말 두렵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그 약속을 의지해서 왔습니다. 형님께서 도와주실 것이 많습니다. 이렇게 마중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 긴 이야기는 가면서 하자꾸나. 아론을 만난 후 무거웠던 모세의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모세와 아론은 이집트의 왕이 살고 있는 궁으로 향했습니다. 왕궁이죠. 40년 전 모세는 왕궁에서 왕자로 지냈었습니다. 궁은 여전히 화려했고 아름다웠습니다. 많은 대신들과 장군들, 군사들이 궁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이집트의 왕 앞으로 불려갔습니다. 왕이시여, 저는 온 세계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의 명령으로 이곳에 온 것입니다. 저희가 섬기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 곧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를 떠나기를 원하십니다. 왕께서는 자비를 베푸셔서 졸려?
아니, 그냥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켜 주십시오. 뭐라고? 이스라엘 백성을 내놓으라고? 나는 너희가 섬기는 하나님을 모른다. 이곳 이집트에는 너희가 믿는 하나님보다 강한 많은 신이 있다. 내가 왜 너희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야 하는가? 당장 이곳을 떠나라. 만일 왕께서 하나님의 명령에 따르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키지 않는다면 온 세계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이집트의 생명줄인 나일강을 피로 물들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경고를 흘려듣지 마시기 바랍니다. 뭐라고? 나일강 물이 피로 변한다고? 나일강은 우리의 위대한 신이 지키는 강이다. 너희 하나님이 뭐라고 나일강을 피로 바꾼다는 것이냐? 여봐라, 저자들을 당장 쫓아내거라. 모세와 아론이 궁을 빠져나간 후 이집트의 왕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더 힘든 일을 하도록 명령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원망은 더욱 커졌습니다. 처음에는 모세를 반겼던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는 모세와 아론을 향해 원망했습니다. 당신이 돌아온 이후로 이집트의 왕은 우리에게 더욱 심한 일을 시키고 있습니다. 차라리 당신이 오기 전이 더 좋았습니다. 모세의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모세는 홀로 하나님께 기도하러 갔습니다. 하나님, 왜 저를 이곳에 보내셨습니까? 왜 이집트의 왕은 하나님을 알아보지도 못하고 당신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는 것입니까? 이 일로 인해 백성이 저를 원망합니다. 제가 갈 길을 알려주십시오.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며칠이 흘렀습니다. 온 동네가 떠들썩합니다. 이봐, 그 소식 들었어? 나일강이 피로 변했다는군. 모세가 지팡이로 나일강을 치니 나일강의 물이 온통 피로 변했다지 뭐야?
정말이야? 모세의 예언이 사실이었네. 모세가 이집트의 왕을 찾아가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하지 않으면 나일강이 피로 변할 것이라고 예언했잖아. 정말 예언이 이루어졌네. 이집트의 궁도 소란스러워졌습니다. 왕이시여, 큰일입니다. 나일강이 온통 피바다가 되어 물고기들도 죽고 농사지을 물이 없어 난리가 났습니다. 뿐만 아니라 먹을 물도 당장 없어 많은 사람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모세를 불러 협상을 해야 할 듯합니다. 뭐라고? 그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믿는 나일강의 신이 모세가 믿는 하나님에게 패하기라도 했단 말이냐? 나일강의 신이 어찌하여 물이 피가 되도록 잠잠하였단 말이냐? 하지만 이집트의 왕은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키지 않았습니다. 이집트 사람들은 나일강의 물을 마시지 못하여 우물을 파서 새로운 물을 얻어야 했습니다. 그렇게 7일이 흘렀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이집트의 궁으로 가서 다시 하나님의 명령을 전하라 했습니다. 모세는 아론과 함께 다시 왕궁으로 향했습니다. 왕이시여, 왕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온 이집트에 개구리를 보내어 당신의 백성을 괴롭게 할 것입니다. 뭐라고? 개구리? Frog? 우리가 섬기는 이집트의 신이 너희 신보다 몇 배는 강하다. 내가 네 말에 두려워할 것 같으냐? 여봐라! 당장 저자들을 끌어내라! 모세와 아론이 궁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얼마 되지 않아 정말 수도 없이 많은 개구리들이 나일강으로부터 올라와 이집트 온 땅에 가득했습니다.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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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집집마다 개구리 소리가 들립니다. 거리마다 개구리가 수도 없이 뛰어다닙니다. 침대에도 부엌에도 화장실에도 온통 개구리 천지입니다. 사람들이 개구리를 피해 도망다니느라 온 동네가 정신이 없습니다. 개구리는 이집트의 왕궁에도 넘쳐났습니다. 왕의 침대에도 역시 개구리가 가득했습니다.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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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왕비가 왕에게 찾아와 빌며 이야기합니다. 여보, 제발 부탁이에요. 모세의 청을 들어주세요. 이 징그러운 개구리들과 한시라도 함께 있지 못하겠어요. 개구리 때문에 미쳐버릴 것 같아요. 결국 이집트의 왕은 신하들을 시켜 모세를 데려오게 했습니다. 모세를 당장 불러오너라. 당장! 그자를 내 앞으로 데리고 와라. 이집트의 군사들은 모세와 아론을 데리러 황급히 궁을 빠져나갔습니다. 얼마 후 모세와 아론이 궁으로 끌려왔습니다. 모세, 네 말대로 내가 이스라엘 백성을 내어보내어 너희 하나님을 섬기도록 할 터이니 개구리들을 원래대로 돌려놓으라.
네, 왕이시여. 언제 개구리들을 다시 돌려놓을까요? 내일까지 무슨 일이 있더라도 돌려놓으라. 모세와 아론은 궁전을 빠져나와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의 기도를 들으시고 개구리들이 다시 강으로 돌아가도록 명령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집트의 왕은 그 마음을 바꾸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너는 궁전으로 가서 나의 명령을 전달하라. 이스라엘에게 자유를 주지 않는다면 온 이집트 땅에 이가 가득하게 될 것이다.
이가 뭐지?
막 여기 막 옷 속에 들어가가지고 살을 막 파들어가고 파먹어. 가려운 곤충이야. 막 모기 물리면 가렵지. 그거보다도 막 이가 막 여기 엄청나게 많이 있으면 엄청 가렵대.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궁전으로 향했습니다. 그러나 이집트 왕은 모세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이집트 온 땅에 이 재앙이 내렸습니다. 이집트 사람들은 이 때문에 큰 고통을 겪었습니다. 어우, 간지러워. 하지만 개구리 재앙과 마찬가지로 이 재앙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는 동네에는 오지 않았습니다. 거기는 재앙이 내리지 않았대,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집트 사람들은 왕의 궁전에 나아가 제발 살려달라고 아우성을 쳤습니다. 결국 이집트의 왕은 모세를 불러 다시 한번 이를 없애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이번에 이를 없애주면 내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내어보내겠다. 하지만 이가 사라진 뒤에도 이집트의 왕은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이 재앙 이후로도 이집트의 왕이 약속을 어김으로 이집트에는 파리 재앙, 가축이 모두 죽는 재앙, 몸에 악성 종기가 나는 재앙, 우박이 내리는 재앙, 메뚜기 재앙을 겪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이집트의 왕은 마음을 바꾸지 않고 하나님을 인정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재앙이 내릴 때마다 이집트 사람들은 큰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보호하셔서 이스라엘은 고통을 겪지 않았습니다. 이집트 사람들은 이런 상황이 계속해서 계속해서 반복되자 이스라엘 백성이 믿는 하나님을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보게, 모세라는 선지자가 온 이후로 이집트는 계속해서 재앙을 만나고 있다네. 하지만 이스라엘은 모든 재앙을 피해갔다지 뭐야. 어쩌면 그들이 믿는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일지 몰라. 우리가 지금까지 왕과 마술사들에게 속았는지도 몰라. 트릭이네, 트릭.
그러게나 말이야. 이러다가 이집트가 망하는 것이 아닌지 몰라. 우리의 왕이 마음을 바꾸어야 이집트가 살 수 있는데 걱정이네. 이집트 백성뿐만 아니라 왕궁에서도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신하들은 왕에게 나아가 간청했습니다. 왕이시여, 이러다 이집트가 망할 것 같습니다. 지난 가축 재앙으로 인해 모든 가축이 죽어 농사를 짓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시장에 고기도 다 떨어져 백성이 아우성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박 재앙과 메뚜기 재앙으로 인해 올해 농사를 모두 망쳤습니다. 굶어 죽는 백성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이제 왕궁의 곳간도 점점 비어가고 있습니다. 왕이시여, 모세의 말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비록 그들의 노동력이 필요하지만 재앙이 계속해서 내린다면 결국 이집트가 망하지 않겠습니까? 왕이시여, 이집트에는 재앙이 내렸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이 믿는 하나님이 지켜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든 재앙을 피해갔다고 합니다. 백성이 동요하고 있습니다. 어떤 백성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는 곳으로 이사를 가고 있습니다. 왕은 몸을 부르르 떨었습니다. 얼굴이 빨개진 왕은 신하들에게 소리쳤습니다. 듣기 싫다! 모두 나가라! 너희들은 이제까지 무엇을 하고 있었느냐? 나는 위대한 태양신 라의 아들이다. 내가 이스라엘이 믿는 하나님보다 못하다는 것이냐? 우리가 믿는 태양신이 하나님을 이기실 것이다. 당장 물러가라! 여전히 이집트 왕의 마음이 변하지 않자 하나님은 다시 모세를 왕궁으로 보냈습니다. 왕이시여, 이번에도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태양을 어둡게 하셔서 온 세상이 깜깜해질 것입니다. 뭐라고? 태양이 어두워진다고? 우리가 믿는 태양신 라는 위대한 신이다. 너희 하나님이 우리 태양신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가? 당장 물러가라! 모세는 궁전을 빠져나와 하늘을 향해 손을 뻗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러자 정말로 태양이 빛을 잃고 세상이 캄캄해졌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는 곳은 여전히 빛이 비추고 있었습니다. 이 놀라운 일이 3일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집트의 왕은 마음을 바꿨어요? 안 바꿨어요? 바꾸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어리석은 이집트의 왕과 하나님의 전쟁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이집트에는 수많은 신이 존재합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내린 모든 재앙은 이집트에 존재하는 신들에게 내린 재앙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집트의 신들에게 심판을 행하심으로 어리석은 이집트의 왕과 백성이 참 하나님을 알아보고 깨닫도록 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집트의 왕은 하나님의 음성보다는 사탄의 음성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래서 재앙이 내릴 때마다 순간적으로 이스라엘을 해방시키려고 생각했지만 결국 마음을 돌이키지 못하고 계속해서 약속을 어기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결국 왕의 어리석은 마음 때문에 수많은 이집트 사람들이 고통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집트의 왕은 그렇게 많은 재앙을 경험하면서도 왜 마음을 돌이키지 않았을까요? 그 이유는 마음이 교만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만한 마음은 매우 무서운 죄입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교만한 마음은 하나님보다 자기 자신을 더 많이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볼 때 잘못하는 것을 알면서도 고치지 못하는 모든 것이 교만한 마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고치고 싶은 잘못된 죄의 습관이 있을 것입니다. 수많은 죄의 습관이 있습니다. 이런 죄의 습관에 대해 하나님은 우리가 돌아설 수 있도록 끊임없이 말씀하시고 노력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마음을 돌이키지 못하고 있다면 우리도 역시 교만이라는 죄가 우리 마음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교만이라는 죄를 없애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응? 방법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해요. 여러분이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여러 방법을 동원해서 여러분이 교만한 마음을 버릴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도움을 힘입어 교만이라는 죄의 씨앗을 마음에서 뽑아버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끝.
끝.